일단 확실한 건 일 위를 하면 리제는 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뜻이야.
그리고 나 지금 이터널 리턴 시즌 말이라 등반하고 있어서 나는 이터널 리턴 별로 안 하고 싶어 지금.
인원수 보고 하죠.
그치, 랭크가 있지.
맞을 것 같은데. 어.
아 랭크. 근데 일 위 해도 음. 일 게임 하지 않을까? 랭크가 아니라?
레, 랭크는 어차피 할 사람들끼리 하면 되니까 뭐.
음.
맞아.
맞아.
응, 그치.
린이 갑자기 급격하게 말이 많아지네?
그러네.
진짜 뭐냐?
아니 아니 여섯 여섯 명 이상이면 롤이랑 일 위는 좀 나누기 힘들지 않을까 싶어.
아니 히나 선배
여섯 명이면 일 위 파티 되지.
그렇긴 해.
아니 히나 선배 린의 저 급격하게 말 많아진 거 듣고 싶어 일 위 해야 돼.
그렇긴 해.
맞긴 해.
그렇긴 해.
음, 오케이.
난 나는 최근에 비방 일 위를 너무 많이 해서 지금 약간 질렸음 지금.
아, 비방이
많이 하긴 하더라.
아, 어, 지금 약간 질렸어.
질렸구나.
아쉽다 나나야. 너가 너가 질린다고 얘기하는 건 진짜 조금 충격이야.
아니 지금 그 플레이 <laughs> 플래티넘 등반해야 돼가지고 계속 새벽 중에 하고 있거든.
사실 사실 질린 이유가 더
어, 타미 선배 왜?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아니 근데 어쩌다가 리코는 어쩌다가 이리견이 된 거임?
귀에 뭐가
그러니까 리코 갑자기 일 위견 됐어. 아니 근데 왜 나 일 위견 됐다 소문이 이렇게 많이 났지?
아니 리코야 롤이야 일이야?
아 지금은 일 위야.
음.
리코는 일 위에 빠지긴 했어요. 좀 무서운 사람이긴 했어.
왜냐면 나 이, 일 위가 너무 재밌고 약간 뭔가 일 위는 뭔가 뭔가 잘잘못 따지기에는 좀 좀 애매한 것도 많고 또 재밌어. 그.
다들 안녕. 바이 나나. 좋은 밤 보내.